네, 안녕하세요. 달팽이 주식 채널 시나브로입니다. 모처럼 긴 연휴가 또 끝나버렸습니다. 이 미국 증시가 오를 때 보통 한국 증시는 휴장을 하더라고요. 이건 뭐 이젠 거의 국룰이 된 것 같은데 무엇보다 오랜만에 출근하시는 게 더 힘드실 거예요. 아쉽긴 해도 또 다음 달 10월에는요, 공휴일이 2주 연속 끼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도 좀 화이팅 해보자고요. 우리가 쉴 때 미국 증시는 계속 열렸습니다. 근데 좀 이상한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아마 눈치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연휴가 되기 전에 8일 연속 시장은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최근 연 이틀 동안 또 시장은 어떻게 했어요? 올랐습니다. 이 8일 연속 증시를 하락시켰던 악재가 점차 호재로 인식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짱이죠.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내년엔 금리를 다시 내릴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시장이 잭슨홀 미팅 때 한번 대실망을 했고요. 증시는 8일 연속 하락을 했었어요. 하지만 실망했던 시장이 또다시 이 기대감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번 달 FOMC 회의에서 자이언트 금리 인상은 이제 더 이상 악재가 되진 못할 거예요. 해외 자료를 보면요, 0.75% 금리 인상 가능성이 90%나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Big step, giant step, 올해 1분기, 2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놀라 자빠질 만한 일이었는데 이젠 놀랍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상수가 되어버렸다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아니 근데 시장은 도대체 왜 오르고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살짝 내 시야를 옆으로 살짝 돌려보시면 됩니다. GDP 성장률도 죽을 쓰고 있죠. 미국의 GDP 성장률은 지금 하향 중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 인상을 지금 연준이 겁을 주는 것만큼은 못할 것이다 라는 분위기가 조금씩 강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과 한 달 전과 똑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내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강해졌을 때 증시는 올랐습니다. 그리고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의 카운터펀치 이후에 시장은 대실망을 했었죠. 그리고 증시는 8일 연속 하락을 했었고요. 그 기대감이 낮아지는 GDP로 인해서 다시 지금 생겨나고 있다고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시장이 참 변덕쟁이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저로서는 나쁘지만은 않은 현상이죠. 사실 악재가 호재가 되기도 하고 호재가 악재가 되기도 하는 말도 안 되는 증시에 우리는 지금 참여를 하고 있어요. 시장이 악재를 호재로 받아들여준다면 우리로서는 그저 즐기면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오르면 즐기고 내리면 줍줍 줍는 거죠. 근데 아무런 근거가 없이 시장이 이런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 건 아닐 거예요. 오늘 저녁에는요, 정말 빅 이벤트가 열리게 되거든요. 오늘 저녁 9시 30분 미국의 CPI가 발표가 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죠. 지금 미국이 다른 나라 신경 안 쓰고 미친 듯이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결국 이 CPI를 낮추기 위해서예요.
그만큼 증시에 지대한 영향을 줄 만한 빅 이벤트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연준은요, 이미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격이지만 소는 잃었지만 외양간까지 불태워 먹지 않기 위해서 금리를 미친 듯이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청년들에게 몇 달 전에 집 사는 건 당분간 보류하라면서 정말 임팩트 있는 연설을 하기도 했었죠. 덕분에 미국의 모기지 금리도 많이 높아졌지만 주택지수도 확실히 같이 잡혀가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또 미국 CPI는요, 주택 관련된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이런 식이면 인플레이션이 점차 잡혀가는 건 에너지 가격만 중간에 튀지 않는다면 충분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오늘 밤 9시 30분에 발표될 미국의 CPI는요, 예상치가 현재 7.9 정도로 가닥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 가격도 많이 튀지 않았고 주택 관련 지수들이 조금씩 잡혀왔었기 때문이겠죠. 천연가스의 가격 급등은 있었지만 다행히 석탄은 좀 올라도 유가로까지의 가격 상승 효과가 전이되진 않았습니다. 그동안 모든 연준위원들이 이구동성으로 주장해왔던 사항이 하나 있잖아요. 계속해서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금리 인상을 우린 계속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과연 연준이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있다는 임계점을 이거를 어느 정도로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CPI의 하락은 시장 전체에 큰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연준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준과 임계점을 앞으로 똑같이 잡아가듯이 우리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임계점 잡는 연습을 이제부터라도 조금씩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기대 인플레이션까지 확 낮아졌어요. 어제 발표된 미국 기대 인플레이션은요, 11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에 접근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아졌는데 왜 증시가 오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여기 계실 거예요. 생각보다 간단하거든요. 인플레이션 압력이 누그러지면은 미국 연준의 통화 긴축 속도도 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금리에 취약한 나스닥 기업들이 어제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잖아요. 이 이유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금리 인상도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이렇게 딱 반이 나뉘어 있어요. 이러한 기조가 지금 꾸준히 유지가 된다면은 금리 인상 후반전에 돌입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리 못해도 개인적으로 전반전이 이제 곧 끝나가지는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얼마 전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기대 인플레이션이 잡혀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이것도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결국 과수요를 촉발하게 되잖아요. 당연히 앞으로 더 비싸질 것 같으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미리미리 사두거든요. 이거는 기업이든 개인이든 모두에게 똑같습니다. 그런 공급망이 쉽진 않은데 이 병목 현상이 해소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수요만 강하게 나타난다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서 사람이든 개인이든 뭐 기업이든 수요만 강하게 나타난다면 이게 또 인플레이션을 나중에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건 앞으로 인플레를 잡아가는 데 있어서도 꽤 큰 호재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금 11개월 만에 가장 최저치로 접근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파월도 꼭 기대 인플레이션이 잡혀야 한다라고 언급하기도 했으니까요. 앞으로 물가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가 계속해서 꺾여나가는 게 앞으로도 정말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의 현상을 한번 정리해 보자고요. 기대 인플레이션은 하락 중인데 당장 9월 이번 달 FOMC 회의 때 금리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죠. 실질 금리는 명목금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뺀 수치예요. 명목금리 올리는데 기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실질금리가 상승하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을까요? 위험자산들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을까요? 두말하면 입 아프죠. 제가 주식에 대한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당연히 현금이 좋습니다. 이런 식이면 기술주들은 당분간 더 힘든 상황에 봉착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직 금리 인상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치면 후반전도 시작도 안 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이 대목에서 우리 주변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보다 노후 준비가 끝난 사람들보다 가난한 사람들이 주변에 훨씬 더 많은 이유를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은행에 돈 넣어두고 그걸로 이자 받아서 생활비, 노후 준비하는 사람들 혹시 보셨나요? 우리 주변에 있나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런 사람은 대체적으로 많이 없어요. 정말 돈이 많지 않은 이상은 힘듭니다. 제 주변에도 없어요. 이미 노후 준비가 끝나신 분들조차도 은행 예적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진 않거든요. 문제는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우리는 은행만 의존할 정도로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은행 예적금이 주식이나 부동산보다는 유리한 당장의 상황이긴 하지만 결국 일부 현금이 엄청나게 많은 부자들에게나 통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적은 돈이라도 은행이자 높아서 좋다고요? 에이, 만약 부동산 때문에 대출이 있다면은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아주 불운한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겁니다. 굳이 실질금리가 오르는 걸 내가 현금 조금 있다고 해서 지금의 실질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을 반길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실제로 예적금으로 1년에 이자 10만원 받을 거 뭐 13만원 받았다, 100만원 받을 거 130만원 받았다, 이것 때문에 만세 부리고 막 대박 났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앞으로도 없겠죠. 결국 투자를 하긴 해야 합니다. 무서우실 거예요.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두려우실 거예요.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사실 할 수밖에 없는 자본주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늦게 배웠을 뿐입니다. 학교에서, 회사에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으니까요. 안전하게 투자하기 위해서 장기 투자를 하는 거고요. 미국과 한국 시장에 고루고루 안전하게 분산 투자를 해놓는 겁니다. 장기 투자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장기 투자와 적립식 투자에 필요한 건 몇 가지가 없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않아야 오래오래 살 수 있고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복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해야 장기 투자도 하는 거고요. 건강해야 장기 투자 효과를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전우님들 무조건 건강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꼭 건강검진 받으세요. 그리고 매달 근로소득을 쌓을 수 있는, 출근하기 정말 짜증난다, 아 때려치고 싶다, 하지만 소중한 직장이 있어야 적립식 투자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10년, 20년 뒤를 바라보는 숲을 보는 안목이 필요로 하겠죠. 그리고 이 안목을 위해서 그만큼 단단한 나만의 투자관이 필요로 하게 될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좋아질 수 있고 언제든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결국 변동성을 수반하는 녀석이 바로 이 시장이라는 녀석이거든요. 다행히 시장이라는 녀석은 결국 우상향을 하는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메커니즘만 정확히 이해하고 투자하고 있는 나 자신, 나 스스로를 의심만 하지 않는다면 우리 충분히 달팽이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노후 대비라는 여정의 긴 전쟁에서 승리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투와 전쟁을 헷갈리지 마세요. 전쟁에 있어 전투는 수없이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전투에선 져도 됩니다. 전쟁에서만 이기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하락장 접어든 지 300일이 지났거든요. 300일이 지난 시점에서 그동안 잘 참아왔는데 포기하지 마세요. 너무 아쉽잖아요. 어차피 투자를 포기한다? 결국 나중에 다시 하실 수밖에 없어요. 모두가 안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외칠 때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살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혹시라도 주식 투자가 난 처음이다, 그리고 너무 어렵다, 배당 투자에 좀 접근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달 일기장처럼 저도 제 투자 기록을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동호회 분들에게 남겨드리고 있어요. 다 무료니까 돈도 안 들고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딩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제 투자 일기를 훔쳐본다라는 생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모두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